오늘의 이야기는 멍텅구리 도깨비입니다. 깊은 산골 오두막집에 가난한 농부가 살았단다. 농부는 자기 땅이 없어서 남의 집 일을 해주고 품삯을 받아 겨우겨우 끼니를 이어가는 형편이었지. 어느 날 농부는 품을 팔고 집으로 오는 길에 헐벗고 굶주린 거지를 만났어. 그래서 품삯으로 받은 돈을 톡톡 털어주고 입고 있던 옷까지 벗어주고 집으로 왔단다. 아, 아니, 농부의 아내는 얼마나 속이 터지겠어. 아, 기가 막혀. 아니, 남니 동냥 바가지 채워둘 돈 있으면 처자식 굶기지나 말지. 하도 딱해서 못 본 척 할 수가 없었어. 아유, 어려운 사람끼리 도와가면서 살아야지. 안 그러오? 농부의 아내는 인정 많고 착한 남편이 못마땅했어. 하루는 농부가 저녁을 먹고 있는데 낯선 사람이 찾아와서 이러는 거야. 새님, 다섯 냥만 꿔주쇼. 아이고, 내게 무슨 돈이 있다고 그러시오. 왜 그 품판 돈 단냥 있지 않습니까? 하, 품판 돈 모아놓은 것이 딱 단냥 있긴 있는데 어떻게 알았지? 아, 그걸 꿔주면은 아내가 야단이 날 거란 말이야. 틀림없이 내일 갚아드릴 테니 꿔주쇼. 자꾸 조르니까 농부는 마음이 흔들렸어. 아, 그래. 응? 얼마나 사정이 급하면 나같이 가난한 사람한테 돈을 꿔달랄까? 농부는 비록 없이 살아도 남의 사정 딱한 것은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성미였거든. 어려울수록 서로 돕고 살아야지 싶어서 아내 몰래 돈 단냥을 꿔주었어. 농부의 아내가 부엌에서 나오며 물었어. 어? 누가 온 것 같은데 무슨 일이에요? 뭐 농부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서 사실대로 말했단다. 농부의 말을 들은 아내는 펄펄 뛰었지. 아, 어, 그렇게 귀에 못이 박히게 말했건만, 아니 뭐 그새를 못 찾고 돈을 꿔줘요? 농부의 아내는 누군지 알고 돈을 꿔줬느냐, 돈을 갚지 않으면 어떻게 할 것이냐, 겨우 단냥뿐인 돈을 남줘버렸으니 뭐 먹고 살 것이냐 하면서 바가지를 퍽퍽퍽퍽 긁었어.
다음 날 해가 지자 농부의 아내는 농부를 들볶기 시작했지. 아우, 거봐. 돈을 갚기는 누가 갚아. 아우, 누군지도 모르고 돈을 꿔주는 사람이 바보지. 어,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농부는 한마디도 못하고 먼 산만 바라봤어. 속으로는 은근히 걱정이 되었지. 아, 뭐 그렇지만 꼭 갚겠다고 한 약속을 믿을 수밖에. 그런데 날이 저물어 깜깜해지자 누가 문 밖에서 새님, 꾼돈 단양 가져왔습니다 하고 엽전을 훌쩍 던져주고 가는 거야. 아, 농부는 꿔준 돈을 받았으니 아내의 잔소리는 듣지 않겠구나 싶어서 거참 다행이다 하고 가슴을 쓸어내렸지. 그런데 그 다음날 밤이 되자 새님, 꾼 돈 단양 가져왔습니다 하고 아니 또 돈을 던져주지 뭐야? 그리고는 농부가 불러도 뒤도 안 돌아보고 가버리네. 허, 저 사람이 정신이 있나 없나? 아유, 어쩌냐게 갚은 돈을 또 가져와. 그뿐이 아니었어. 날마다 꼭 그맘때가 되면 새님 꾼돈 단양 가져왔습니다. 또 그 다음 날에도 새님 꾼돈 단양. 그 다음 날에도 새님 꾼돈 단양 하고 돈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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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오는 거야. 농부의 아내가 <laughs> 희죽희죽 웃으면서 말했어. 아, 멍텅구리 도깨비 짓이 틀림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모른 척 내버려 둡시다. 농부의 아내는 도깨비가 던져주고 간 돈을 모아 논을 사고 밭도 샀지. 농부의 아내는 도깨비에게 잘 보이면 돈을 더 많이 가져다 줄 것 같았어. 그래서 농부에게 말했지. 도깨비 덕에 부자가 되었는데 한상 잘 차려서 대접을 해야겠어요. 그날 밤 농부는 도깨비를 기다렸다가 얼른 쫓아나가 붙들었지. 뭘 좋아하시는지 말씀만 하시면 정성껏 대접해 올리겠습니다. 친구분들도 함께 모시고 오시죠. 그래서 멍텅구리 도깨비가 친구들을 잔뜩 데리고 와서 잘 먹고 갔지. 어머, 그런데 그 다음 날부터는 친구 도깨비까지 와서 돈을 주고 가는 거야, 글쎄. 새님, 꾼돈 단양. 아, 새님, 꾼돈 단양. 꾼돈 단양.
아내가 아, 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을 듣고 도둑들이 몰려오면 어쩌죠? 농부의 아내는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 도둑들이 돈을 훔치러 왔다가 사람까지 괜히 해칠까 봐 겁이 났지. 농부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아, 욕심이 지나쳐서 화를 당할까 두렵소. 이제 그만 도깨비들을 떼어냅시다. 네, 쇠뿔도 단김에 빼랬다고 당장 그렇게 해요. 아내도 걱정이 되었는지 맞장구를 쳤어. 다음 날 농부가 도깨비를 기다렸다가 집 안으로 불러들여 슬쩍 떠보았지. 아니, 도깨비님은 세상에 부러운 것도 없고 무서운 것도 없을 테죠. 으, 나는 죽은 망아지가 제일 무섭다오. 그러는 새님은 뭐가 제일 무섭소? 아, 전에는 돈벼락 맞는 게 그렇게 소원이더니 이제는 돈이 제일 무섭습니다. 다음 날 아침 농부는 죽은 망아지를 대문 기둥에 매달아 놓았어. 그날 밤 도깨비들이 농부의 집 앞에 왔다가 아이쿠, 죽은 망아지를 보고 놀라서 넘어졌지. 도깨비들은 너무 화가 나서 달아나면서 돈을 마구 던졌어. 에이, 돈이 제일 무섭다고 했지? 옛다, 돈 받아라! 돈 받아라! 돈 받아라! 그리고 달아난 도깨비들은 다시는 농부 집에 얼씬도 하지 않았대. 도깨비에게 돈벼락 맞은 농부는 옛날처럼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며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았대. 준 돈 단냥을 잊어먹고 매일매일 돈을 갚으러 오다니 건망증이 이만저만 심한 도깨비가 아니네요. 우리 옛날 이야기에는 도깨비가 많이 나옵니다. 어떤 도깨비는 얼굴에 달린 혹에서 노래가 나오는 줄 알고 보물과 혹을 바꾸자고 떼를 쓰고, 어떤 도깨비는 별것 아닌 하찮은 물건과 금과 돈이 쏟아지는 요술 방망이를 바꾸기도 하죠. 또 어떤 도깨비는 비밀 이야기를 너무 큰 소리로 떠드는 바람에 몰래 이야기를 들은 사람에게 뜻밖의 행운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도깨비들에게 도움을 받는 사람들은 대부분 평소에 착한 일을 했던 사람들이죠. 착한 행동을 미덕으로 여겼던 우리 조상들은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착한 행동을 본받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착한 사람 복받게 해주는 도깨비들이 비록 하나같이 순진하면서 어수룩하지만 더욱 정겹게 느껴지고 더 많은 웃음을 안겨주는가 봅니다. 어린이 여러분들도 날마다 한 가지씩 착한 일을 해보세요. 그것이 쌓여서 많아지게 되면 틀림없이 이 이야기의 농부처럼 복을 받게 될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